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상에 하고 깜짝 놀랄 만큼
할아버지, 뭐 하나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면접 보러 가거든요.
네. 자기소개를 준비를 했는데 너무 떨려가지고 좀.
연습 한 번만 해봐도 될까요?
면접 준비하신대.
네.
해보세요.
해봐. 이게 담력을 길러야 돼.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세상에 하고 깜짝 놀랄 만큼
엄청난 친화력과 따뜻한 시선을 가진 지원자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웃음을 빵빵 터뜨리는 것이 제가 가진 가장 큰 능력입니다.
새로운 도전에 최선을 다하는 지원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잘할 거 없어요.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잘하실 것 같은데.
제가 새로 시작하기에 많이 애매한 나이라고들 해서 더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나이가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26살이거든요.
아우, 한참 좋을 나이네. 아직 시작도 못하고 방황해도 괜찮은 나이예요, 정말로.
도전이야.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날 생각하면 안 돼.
26살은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나이다.
26살이면 아직 다 도전할 나이죠.
아, 나이가 너무 어린데 왜 애기네, 애기.
그래요? 제가 너무 감사해가지고 제가 선물 하나만 드릴게요.
아니야. 아니. 뭐 하려고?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 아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 아세요?
알지.
선생님, 사실은 저기 보시면 세상에 이런 일이 팀에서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 세상에 이런 일 혹시 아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에서 나왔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가 26년 된 프로그램이에요.
아, 그래요? 아, 이게 오래된 프로였어요? 네.
저희보다 나이가 많을 줄이야.
신기한 일들 뭐 이상한 일들도 나오고.
좋은 프로죠. 세상에 이런 일이. 근데 없어지지, 왜 없어지지?
꾸준히 이렇게 이어왔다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최고죠.
안 했던 거를 만들어야 되겠죠. 예.
세상에 이런 일이 많이 좀 취재할 수 있는 전문적인 이야기가 조금 들어가는 것도 트렌디하게 도전해봐도 좋지 않을까.
올드한 느낌? 그런 게 좀 있었거든, 예전에는. 뭔가 젊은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는?
이 어려운 시기에 희망을 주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화이팅!
화이팅! 세상에 이런 일 화이팅!
세상에 이런 일이 화이팅!
화이팅!
첫 방송 언젠가요?